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사랑해요.
배쩡TV. 안녕하세요. 배쩡TV 시청자 여러분, 배희정입니다. 오늘은 바로 내.아들 두 번째 시간입니다. 내가 아까워서 들고 온 영화의 줄임말인데요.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영화는 바로 영화 어느 날입니다.
실례합니다. 코리안 보험회사에서 나온 이강수 과장입니다.
이 주연인 kimnamgil 씨와 천우희 씨의 연기가 굉장히 인상 깊었던 영화였는데요. 또 그 연기뿐만 아니라 어떤 연출적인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좀 세련됐고 또 감성적이다 라는 느낌이 굉장히 강한 영화였습니다.
지금까지는 전혀 차도가 없대요.
물론 영화 소개란에 이제 로맨스다라고 되어 있는데요. 달달한 로맨스를 혹시 생각하시고 이 영화를 보신다면 조금 눈물을 많이 흘리고 <laughs> 나오실 수도 있기 때문에 나는 좀 차분하고 또 약간의 슬픔이 젖어있는 우수에 젖은 영화를 좋아하신다 하는 분들께 조금 추천해드리고 싶은 영화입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고레에다 히로카즈 감독의 영화를 참 좋아하는데요. 그런 분위기들 굉장히 차분하고 약간은 일본 영화적인 분위기가 있는 그런 영화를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저는 강력하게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. 이 영화의 시간대가 지날수록 또 이제 인물들 간의 관계가 또 달라질수록 영화의 화면만 봐도 이 영화의 흐름을 읽을 수 있는 그런 굉장히 따뜻하고 또 슬프고 담백하지만 좀 아름다운 영화가 아니었나라고 생각합니다. 그럼 이만 저는 예고편 살짝 보여드리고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저 알아보시죠?
누구세요?
제가 단미소라고요.
나 미치겠네 진짜.
네, 저는 모르겠습니다.
아, 아저씨, 제발요.
나 그렇게 한가한 사람이 아니에요, 내가.
이해해요. 저도 처음엔 많이 당황했으니까. 제 부탁 하나만 들어주실래요?
영화 어느 날이었습니다.